뒤져라 프레스티지 일라오이! 감히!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자, 오픽이면은 이건 문어 여자 해야 돼. 어머, 오른이잖아? 맛있겠는걸? 문어 여자. 설교는 필요 없다.
설교는 필요 없다. 부러진 뼈가 더 큰 교훈을 새겨줄 테니.
부러진 뼈가 더 큰 교훈을 새겨줄 테니. 아, 어디 한번 오른을 개 박살을 한번 내줘보도록 할까요? 오른은 박살 내야 제맛이지. 요즘에 이거 사람들이 좀 기강이 해이해져가지고 투명 촉수, 스텔스 촉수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태식이 돌아왔구나. 반갑다. <laughs> 자, 오른르님 안녕하신가요?
First Blood.
아니 뭐해? 좀! 아니 뭐해? 좀! 움직여라! 이게 바로 백업의 힘이지. 일라오이 같이 콩 구린 챔피언 6렙도 안 찍었는데 걔 이겨버리기. 왠지 케인이니까 여기 또 하나 박아놔야겠어. 케인은 위험하다고? 아 뭐해 보어 진짜 하체만 게임이야 이거 완전. 날 이길 줄 알았나. 아이 속을 달달해. <laughs> 아이고 이거 그냥 비등비등하구만. 나쁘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빼 적당히 했잖아. 너 어디까지 갈 거야? 아, 저 왜 저렇게 뇌절들을 처하시는 거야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top 먼저 부시면 돼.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왜냐, 난 킹라오이니까. 이기고 싶은 거야?
적이 학살
이기고 싶은 거야?
중이었습니다.
역시 앨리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 일단 사람 한 명 구했다. 아니 뭐 상황이 그렇게까지 나쁜 것도 아닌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환장하겠네. 안녕하세요. 이게 일라지! 이게 일라지! 문어 여자라고!
이게 일라지 여자라고.
멋있어, 아니 꺼져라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112 112 니나노. 문어 여자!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존나 세 진짜. 이게 신이지! 얘들아 나만 믿어. 이거 할만해. 드디어 놈들은 페이스가 사라지기 시작했어. 이거 나만 믿어 진짜. 뒤져라 프레스티지 일라오이. 감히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좋아? 나이스! 이게 캐리라고! 이게 탑차이지! 지금이다! <laughs> 어찌할 바를 모르겠지. 바로 와드.
이겨줘도 이겨. 그래도 꾸준히 그건 하죠? 왜냐, 이기고는 싶으니까!
그에게
아, 진짜 개빡치네. 아니 왜 이겨주려고 해도 저러는 거냐고. 아, 진짜 이해가 안 되네. 방금 일라오이 믿으면은 충분히 이기는 거 아닌가? 와, 진짜. 혹시 꼬우신가요? 꼬우시면 아시죠? 자, top은 누구지? 이거 설마 top 노틸인가? 이거 요즘에 유행하던데 top 노틸? 아니지? 럭스 고른 거 보니까 사일러스가 top인데. 안되겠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헤르메스부터 가야겠어. 딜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아, 새끼 종족. 하지만 우리 프랑스 여자 있어.
매니 되었습니다.
예! 아니 그걸 왜.
퍼스트 블러드.
난리 났네. 난리가 났어 아주 그냥. 그래, 너 그렇게 앞에 나서서 쳐나대다가 죽어 너. 너 그렇게 나대다가 이제 큰일 나는 거야. 최대한 집중해. 베이가는 위험한 놈이야. 아, 진짜 야비하게 게임하네. 아, 됐어? 나는 이거 해. 계속 이렇게 라인 땡기면 되지. 뭐가 문제야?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여자 원딜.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아, 뭐해? 왜 애쉬한테 3kill이야? 아, 뭐야, 나 왜 Q가 3개야? 아, 개망했네. 아니야, 오히려 좋은 걸 수도 있어. 진짜 진짜 이상한 애들밖에는 없구나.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일라오이 좀 상대할 줄 아네. 저거 촉수부터 지우고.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안녕하세요.
나이스 우디르. 아, 이 자식 좀 하네. 아, 좀 처제.
타코야끼 엔딩인가?
존내 아프네. 뭐 저렇게 아프냐? 우리 애쉬 드디어 던지고 있어. 제발.
사막에 지는 모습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한 입만!
전혀 안 누나.
침착해, 수아야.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하면 못 이길 게 없어. 뭔데?
그렇지.
맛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뭔 무대네 폭풍이 벌써 나와, 저. 아, 미안합니다. 하, 치사하게 저런 거 이상한 거 들고 오고 진짜. 너는 좀 이따가 이제 우리 팀들이 너 혼내줄 거야. 팀 차이가 보여줄 거야. 이 게임은 팀 게임이라고. 결국 저렇게 잘해도 아까 내가 그렇게 잘했는데 다른 애들이 똥 싸서 진 것처럼 이번 판도 쟤가 저렇게 잘해봐야 결국에는 다 똥을 싸서 우리가 이기게 되어 있어. 거봐, 거봐. 내 말 맞지?
습니다.
내 말 맞지?
더블 킬.
그렇지, 이거 케이틀린 큰다.
레이디 가가님이
야, 안되겠다. 정령의 형상 가야 돼, 이거. 너무 아파서 정령의 형상 안 가면 안되겠어. 움직임에 달려. 아직?
장군이의 마음을 알고 세상을 바라면 나는 하다.
난다. 자, 일라오이가 됐네요. 자, 일라오이. 아, 존내 아파. 예! 아, 진짜! 아!
어디까지 쫓아오냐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베이가 엔딩이라고 하기에는 아무 문제 없어. 아직 할만해. 아직 할만해.
아, 뭐 새끼.
새끼종족 저렇게 세! 아, 존나 아프네 진짜.
뒤로 가가 VD가가 보고 정신 어딨어요?
아, 존나 아파. 죽어라! 어차피 게이지. 왜냐? 이거 700골드 매겼어. 제압kill. 나는 어차피 무지랭이야. 나는 해봐야 무지랭이라 가지고 나 죽여봐야 별 그것도 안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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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역시 원딜이야! 역시 원딜.
와, 베이가 오지게.
역시 프랑스 여자, 저격 여자. 베이가 온다.
제압되었습니다.
역시 케이틀린. 아, 제발. 아, 나한테 살리면 어떡해! 나는 어차피 무지랭이야.
제압되었습니다.
케이틀린! 이건 한타 해줘야 돼. 또 알리스타 또 욕심. 베이가. 알리스타님 굉장히 잘하시는군요. 저기 저도 좀 같이 먹으면 안 될까요? 여러분 보십시오. 이래서 롤은 결국에는 팀 게임이라는 거. 그래, 나 어차피 못 컸으니까 나 버리고 도망가. 나는 지금 벌레야. 어차피 나는 별거 없어. 진짜 개 던지네. 아, 왜 저렇게 던지면서 입을 터는 거야? 아니, 방금 던진 게 아니야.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돼.
프랑스 여자 도망가! <laughs> 너무 좋아해요. 와, 프랑스 여자 신출귀몰.
나이스! 이게 전멸컨이지! 나 방금은 좀 잘하지 않았냐? 진짜 나 다른 거 다 똥 싸는데 방금은 잘했어. 방금만큼만. 예! 하나라도 부수고 싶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그래, 모든 궁을 다 썼어. 오케이! top에 3명! 어서 부셔버려! <laughs> 빨리 빨리 부셔 빨리! 전설의 취. 아니 케이틀린! 그는 영웅! 케이틀린! 그는 영웅! 여러분 보셨죠? 여러분 보셨죠? 여러분 보셨죠? 제가 극단적으로 잘하고 그 다음에는 극단적으로 못했는데 이겼죠? 역시 롤은 팀게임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이게 역시 롤은 팀게임이야! <laughs> 한 판은 완전 똥 싸고 한 판은 완전 잘하고 이랬는데도 이기고 지는 건 사실 중요치 않아. 그냥 누가 더 정상인 팀을 만나는가 그게 중요할 뿐이야. 역시 롤은 팀게임이야. 팀게임. 그니까 내 말이 그냥 원딜 게임이야. 원딜 잘 크면 이겨. 얼마나 센데.
그러고 센 당신은 100명 5명이 모이면 1명이라고 하셨습니다.
<laughs> 나. <laughs> 나, me. It's me.
한 블루팀.
역시 롤은 팀게임이야. 싱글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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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글벙글. 다음에 내려야겠네. <laughs>
Yeah,
발차기.
yeah, yeah, yeah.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